자동으로 수영할 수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2015년 6월 17일 2시에 메이플스토리2의 깜짝 오픈을 한 런칭 페스티벌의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간단한 튜토리얼을 진행하면 레벨 40부터 시작하게 되면 전직을 한 뒤 여러가지 메이플2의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. 이번에는 오픈 베타 방식의 테스트라서 2시간 동안 즐길 수 있는 컨텐츠만 보였습니다.
이 무기론 안 돼.
한마디로 맛보기 데모판이죠. 저는 일단 간단하게 스킨을 꾸며봤습니다. 이 스킨을 등록해서 유저들에게도 판매도 가능합니다. 헬기를 타고 빠르게 다른 선수를 붙어보겠습니다.
여기다 메이플.
몬스터들이 엄청 단단하군요. 레벨 40의 기준에 맞춰서 체력을 높게 설정해놓은 것 같습니다. 파티상 그리고 필드에 보트도 존재합니다. 사냥감은 게이머가 만든 게 사운드의 필수 필요입니다.
이 필요해.
게임 난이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. 전쟁에서 나왔던 보트의 신발의 공격으로 그냥 나오게 되었고요. 셔틀 위주로 가는 전용 전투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. 딱 맞춘 매치가 됐군요. 다음 오픈 때 리뷰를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